안녕하세요.
아,
안녕하세요. 오케이.
나이스.
예, 아.
하이. 나이스.
어.
나이스.
아.
아웃.
나이스. 하이.
아.
오케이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. 죄송합니다. 아!
하이.
아이.
오, 좋은 것 같아.
반사신경.
아.
피해야지.
둘.
못 쳤어요. 아우, 아우, 아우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빨리. 빨리.
빨리.
와, 나이스.
아, 아까 여기 집중력이 완전 없어졌어. 아까 몸이, 몸이 집중이 하나도 안 돼. 느낌이. 어? 아까 던질 때랑 느낌이 틀리지?
나이스. 예!
아,
정훈이 형 살 빠진 것 같아.
에이.
배가 쑥 들어왔어.
야!
좋았어.
넘어갔어?
나이스.
대박. 넘어갔어. 넘어갔어요.
넘어갔어.
와.
건드렸어, 건드렸어.
대박.
안 넘어갔는데 건드렸어.
넘어가진 않고.
아니, 공이 떴는데 먼저 건드리면 네트를 건드려, 네트.
잠깐 잠깐 안 넘어가고 건드렸다고. 아.
그래서 죄송합니다.
오케이 오케이. 맞아요.
나이스.
이게 나오, 아웃 아니야?
이.
아웃 아니야?
공이 빨라가지고.
못 보면 아웃 아니야?
어, 왔어. 야, 잘한다.
어, 잘했어.
오, 옛날에 그 내가 폴트라고 뭐라고 그랬는데.
뭐라고?
아니, 잘 쳐. 잘한다고 누가.
아, 맞다.
에이.
야, 야, 왜 이렇게 막 떨어지냐, 거기. 각도가. 각도가 장난 아니야.
타점이, 타점이 장난 아니야.
아, 뭐야. 와. 아. 너, 너도 이거 아닌가요?
아니, 아, 잘 나가요.
공, 공 갔는데.
에이.
아, 헤이.
오케이. 뭐야?
공이 찌그러졌어.
시끄러운데.
야, 도끼치기야. 완전 도끼, 도끼 장작 패듯이 그냥.
나이스.
와, 찌그러진 거 봐.
다시 다시 다시.
아웃인데. 아, 아웃인데. 아까비, 아까비. 아!
에이.
고!
오케이.
어?
에이.
그, 너무 팔에 매달리면 안 되는 것 같아. 공 올려. 너는 누나 자꾸 포인트로 치니까 코트 밖으로 나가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
오, 잘한다.
이렇게 오면, 아, 나 이렇게 되는데?
에이.
아, in이네.
나이스.
아, 정훈이 형, 형.
오.
아, 오늘 형 이십 대 같아, 몸이.
완전 후퇴.
아, 형.
뭐 어떻게 하고?
하이.
이십 대.
진짜.
엄마야.
나이스.
어, 뒷공간 키 넘기면서, 아.
야. 내가 떡볶이 장인이다.
그렇지, 아니, 그렇게, 그렇게 하면 되죠.
<laughs>
그렇게 하면 되죠.
하이!
화이팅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
나이스.
역시 스매싱을 밑으로 꽂는 것보다 약간 몸으로 돌리는 게 어려워.
계속 떨어뜨려. <laughs>
죄송합니다. 셔틀도 안 가지고 참.
셔틀 낭비의 주범이었어.
내가 사가지고 다, 다 꺼내야겠다.
<laughs> 셔틀 공장 아들 아니야?
될 때니까 안 될 때 몸이 좋아요.
후원?
그래서 선수들이 셔틀 하면서 모자라대.
원, 원홀인가요? 네, 원원이에요.
그치.
그러다가 탈살 칠 순 없잖아. 맨날 연습하는데. 김정훈 한번.
어, 나이스.
아,
어, 왔다, 왔다!
오케이.
나이스 송수환.
하이.
형, 좀 세게 맞았으면 수비했어.
화이팅.
아!
어우,
어, 어.
야.
아, 진짜.
이야.
야, 그냥 바로.
이야.
야, 너 틀었냐? 나도 멘탈 보내버린다. 약간 이런 느낌.
이야.
이거 어떻게 졌어, 이거?
아, 이거 지킨 것 같아. 여, 저 정훈이 거 돌려 돌아오는데.
아, 잠깐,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아, 이거.
하이라이트.
화이팅.
야, 아까 네트 친 게 약간 부담감이 있었나?
네, 부담됐어. 약간, 약간.
아까 네트 친 게 부담감이 있었고. 어, 나이스 성부하다가 못 받은 거야, 지금.
아, 아웃.
못 받으니까 일단 아웃! 맞습니다.
Fourteen all.
화이팅.
십사 대 십사. 네.
아, 저리 가냐.
아.
형구야. 형구야, 너가 네!
어.
오케이.
Nice, nice, nice.
갑자기 무너지나요? 십육 대 십사.
네.
아우.
어.
아웃이야?
많이 아프다.
아, 그렇지.
야, 어이없게 삼 점 주면서 십사 십사 팽팽한 경기를 한쪽으로.
안 돼.
아, 한쪽으로 몰아버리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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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이렇다 할 랠리 없이 사 점을 연속으로 주면서
나이스.
돌아왔죠. 예. 그 항상 당하면 A조가 아니죠. 자, 올려주고, 아우, 야, 손목만으로도 그냥
나이스.
손목만으로 수비 좋았는데, 아, 서혜진 선수 스매싱이, 아, 뭐 그냥 스매싱 drop shot, drop shot, 찬스 왔죠? 아우.
나이스.
야, 잘 틀었다고 했지만 앞에 백구십삼의 장신키를 넘기지 못하면서
오케이.
방금 못 넘긴 거에 대한 부담감. 자, 이 점으로 나타나면서 십팔 대 십팔입니다.
나이스.
야, 진짜 그 앞에 마주보지 안 한 사람 잘 모르거든요. 야, 이렇게 사 점 연속으로 따면서,
그렇지, 그렇지. 그게 나을 거야.
오케이.
어, 근데 컨트롤이 진짜 좋네요.
좋아, 좋아, 좋아.
저걸 부드럽게 딱 놓으면서 이십 대 십구, 아, 경기 진짜 팽팽합니다.
나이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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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파이팅. 올라갑시다. Thank you. 아우야, 늦었다.
아, 이십일 대 이십.
네.
오, 가볍게 이십이 대 이십일로.
아, 이거 큰일 났다.
그렇지. 자, 아우, 틀어주면서 놓고. 스매싱, 아우, 직선으로, 아, 야, 네트 맞고 떨어지는 것도 저 최현우 선수 살리려고 그랬어요. 아, 이, 이 독한 분들.
이렇게.
어, 스매싱, 물 마무리. 아,
됐어, 됐어, 됐어. 야! 됐어, 됐어.
야, 역전 오나요? 아, 이 영상.
자자.
송수환 오랜만에 명경기, 아, 대물 하나 잡는데요. 자.
스매싱, 돌 마무리. 아,
와, 대박.
야, 득점 다 했다 싶었는데, 아,
어, 제대로 찍었는데.
아, 이 정도면 그냥 득점 다 됐다 싶었는데, 나, 나 운동선수 출신이야. 어, 빠 쪽으로 주면 못 끝내. 야, 진짜 이 공방이 정말, 어, 눈 돌아갑니다. 아. 자. 아, 코스가 너무 좋았어요. 둘 사이로 진짜 거의, 아, 양쪽으로, 한쪽으로만 조금만 쏠려줘도 누가 받을지 정해지는데, 정말 애매하게 줬어요. 야, 경기에, 아, 이렇게 송수환, 송수환 김정훈 선수가 이 경기 잡으면서, 아, 유튜브 메인 페이지를 장식합니다. 아.